여러 가지 작업을 한 번에 할 때 노트북이 자꾸 버벅거리고 끊겨서 불편한 적 있으시죠? 집중하고 싶은 순간 속도가 늦어지는 것만큼 스트레스 받는 일이 없는데 말이죠. 삼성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 하나면 이제 그런 불편함은 끝입니다. 십육 인치 대화면에 가벼운 무게로 이동도 자유롭고 강력한 성능으로 한 번에 클릭해도 빠르게 반응하죠. 제가 여러분을 위해 온라인을 샅샅이 뒤져서 역대급 할인 정보까지 가져왔는데요. 현재 무려 오십이만 원 가까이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초대박 할인을 언제까지 할까요? 쿠팡은 할인율이 매일 달라지는 거 아시죠? 가벼운 무게에 강력한 성능으로 빠르고 원활한 멀티태스킹이 가능한 프리미엄 노트북을 가장 합리적인 가격으로 득템할 수 있는 지금이 바로 최고의 타이밍입니다. 지금 사는 게 맞나 하고 주저하는 사이에 가격이 오르거나 품절될 수 있으니 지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서 먼저 장바구니에 담아두세요. 그럼 가장 궁금하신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삼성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 십육 인치 제품은 현재 즉시 할인을 무려 삼십육만 구천 원이나 하고 있으며 여기에 추가 할인 오만 원과 마지막으로 쿠폰 할인까지 십만 원이나 추가로 더 적용받아 역대가인 백칠십구만 구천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백만 원이 훌쩍 넘는 프리미엄 삼성 노트북을 앞자리가 바뀐 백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완전 울트라급 초대박 할인 꿀정보. 남들 모르게 무려 오십일만 원 넘게 할인 받을 수 있는 이 엄청난 기회를 정말 놓치실 건가요? 혹시나 지금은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서 바로 확인해보세요. 그럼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는 어떤 제품일까요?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는 단순히 배터리가 오래 간다는 말로는 부족합니다. 육십삼 와트시 대용량 배터리 덕분에 최대 이십일 시간 비디오 재생이 가능하고 바쁜 하루 중에도 고속 충전으로 삼십 분 만에 사십일 퍼센트까지 충전됩니다. 그리고 이동이 많은 분들에게 중요한 건 바로 무게죠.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는 일 점 이 킬로그램의 가벼운 무게와 슬림한 두께로 언제든지 부담 없이 들고 다닐 수 있습니다. 일과 여행 중 늘 함께할 수 있는 완벽한 선택이죠. 디자인 또한 빼놓을 수 없는데요. 세련된 색상과 프리미엄 마감 처리로 어떤 환경에서도 스타일리시하게 돋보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성능, 최신 루나레이크 울트라 파이브 프로세서가 탑재되어 고사양 작업은 물론이고 멀티태스킹에서도 탁월한 효율을 보여줍니다. 여러 프로그램을 동시에 실행할 때도 전혀 끄떡없죠. 그래픽 성능도 인텔 아크 지피유로 업그레이드되어 영상 편집과 그래픽 디자인, 캐주얼 게임까지 문제없이 처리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는 에이아이 성능에서도 강력한 모습을 보이는데요. 최신 코파일럿 플러스 기능을 지원하는 이 노트북은 사십 톱스의 엔피유를 탑재해 이미지 upscaling과 데이터 분석, 실시간 번역 등을 빠르고 정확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연산 처리에 있어 탁월한 성능을 자랑하죠. 여기에 더해 코파일럿 전용 키도 추가되어 이제는 이 버튼 하나로 더욱 스마트한 작업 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화질도 빼놓을 수 없죠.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과 디씨아이 피쓰리 백이십 퍼센트 색재현율 덕분에 모든 콘텐츠가 생동감 있게 표현됩니다. 화면 터치 기능도 기본 제공되어 더 빠르고 직관적인 작업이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갤럭시 제품을 이미 사용하고 있다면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는 연동 기능에서 또 다른 장점을 제공합니다. 키보드와 마우스로 여러 갤럭시 제품을 동시에 조작하고 파일 이동도 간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만의 연동 시스템 덕분에 더 편리하게 작업할 수 있죠. 이렇듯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는 디자인과 성능, 배터리와 에이아이 성능 모두에서 뛰어난 밸런스를 자랑하는 완벽한 파트너입니다. 이 밖에도 더 많은 장점들이 있지만 다 말하자면 끝이 없기 때문에 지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여 더 많은 정보를 만나보세요.
혹시 구매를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가벼운 디자인과 빠른 성능, 선명한 십육 인치 디스플레이로 어디서든 효율적인 작업을 돕는 프리미엄 노트북을 지금처럼 역대급으로 할인 중일 때 그냥 지나친다면 솔직히 말해서 이건 무조건 손해죠. 기회가 있을 때 잡는 것이 가장 스마트한 소비입니다. 지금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서 아직 할인 중인지 바로 확인해보세요. 앞으로도 누구보다 먼저 스마트한 쇼핑을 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최고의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